자, 눈을서 감아주시고요. 자, 이제 저희 박영진이 들어가서 자, 숙려의 목을 찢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를 대비를... <laughs> 안 됩니다. 여기를 들어갈 때까지 죽음. 두 개를 더하고 퍼를 함께 마시면은 오늘 더하고 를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

이런 걸 이렇게 놀라시면 어떡해. 오, 나오 너무 깜짝 놀랐어 진짜. 진짜. 아 사실 저희가 연예인 보면 좀 놀래거든요. 저. 희 연예인이 아니고 저는 그냥 한 20년 레크레이션 하는 게임 아저씨. 달방 <laughs> 네. 우리 제작진 분들과 <laughs> 네. 오늘 사실 콜라보 하는 자리예요. <laughs> 아, 오늘 따라 못 보시는 스태프 분들이 많다 했는데. 네. 그 여러분 지금 월드스타시잖아요. <laughs> 아유. 그죠? <그쵸>? 네, 맞죠. <laughs> <laughs> 같은데요? 오, <진짜> 멋지네요, <laughs> 형. 왜어휘요안 해? 당당하게 합시다. 저지씨 너무 좋아요. 아. 저런 모습 너무 좋고. 아, 네. <laughs> 뭐 여러분 이제 슬슬 초심 잃을 때가 됐어요. 아... 되찾아 드리려고. 아... 아. 초심을. 우리 채널C 보야 구독자분들과 또 아미들을 위해서 오늘 아. 특별한 자리니까 아. 즐겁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습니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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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재밌겠네요, 진짜. 저 플랜카드 사실은 본맞이 m 티 아, 이거 아, 두 장인데? 한번 벗겨봐 주세요, 그 하나를. 아, 이걸 놓치로 음. 이 형님. 아, 왜 NT 지 근데? NT 뭐야, NT? NT 엔 자, 제가 트레이닝이라는 뜻으로 저, 제 의견은 아. 아. 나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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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티.